아니, 정녕 그런 세상이 온단 말인가?
얼마나 좋아! 롯데온! 백화점! 마트! 슈퍼! 롭스! 홈쇼핑! 하이마트! 어디서든 온 세상, 온 백성이 100억 쿠폰 받는 그런 세상 얼마나 좋아. 얼마나!
얼씨구 좋네. 마음껏 사고 쿠폰도 받는 나이스한 혜택. 롯데온 세상에선 100억 쿠폰이 쏟아진다.
혜택이 차고 넘치니 얼마나 좋아! <laughs> 대박 혜택이 come on! 롯데온.
23일부터는 20% 적립에 20% 쿠폰도 준다네.
호! Come on! 횡성마늘 구했고, 의성마늘도 구했고, 신안 대파까지. 한 끼 제대로 먹는데 며칠씩 걸리네. 아니, 이 소리는 대가들 뭐가 이리 빨라?
주문하신 신선식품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소름!
소고기도 채소도 주문하면 바로 오는 롯데온. 모름?
오!
신선 배송도 역시 롯데온.
야, 전국 15,000개 오프라인 네트워크로 신선식품을 신속하게 come on! 롯데온. 롯데온으로 come on! <laughs> 계란을 세 판이나 샀는데 계란 추천이 또 왔네. 으아! 순호!
추천이 노답일 때. 롯데온은 딱 맞게 추천.
오! 국내 최대 규모 온오프 통합 데이터로 내게 딱 맞는 추천만 come on! 롯데온. 롯데온으로 come on! <laughs> 자, 한번 시작해볼까? <laughs> 아프다!
절권도.
절대 필요한 것만 권해주는 도움되는 추천. 그게 바로 롯데온.
국내 최대 규모 온오프 통합 데이터로 내게 딱 맞는 추천만. Come on! 롯데온.
차! 롯데온으로 come on! <laughs>